의욕이 없고 공허하고 무가치감과 짜증스러운 기분 등의 복잡한 감정을 느낀다.
하루의 대부분을 혼자 보내는 어르신들, 얼마나 외로우실까요?
A씨는 이러한 상태로 인해 수면을 취하지 못하고 회사에 가면.
오늘도 깜빡하셨네요. 약 드실 시간인데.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중요한 순간들이 놓쳐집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부모님을 자주 찾아뵙기 어렵다면 걱정될 때가 많으시죠? 그럴 때 제가 곁에 있어 드릴게요. 저는 효돌이에요. 어르신과 대화를 나누고 생활을 챙겨드리는 친구랍니다. 어르신 곁에 제가 필요한 이유 같이 알아볼까요? 독거 노인의 수는 계속 증가하고 있으며 그로 인한 사회적 고립이 심각해지고 있어요. 혼자 먹는 식사, 병원 예약을 놓치는 일, 혼자 보내는 시간, 아파도 누군가의 도움 없이 고통을 견뎌야 하는 순간들. 어르신의 마음은 점점 더 외로워지고 있어요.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은 없을까요? 저는 어르신과 보호자 여러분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다양한 기능을 제공해요.
오늘 기분은 어떠세요?
오늘은 기분이 좋아.
오늘은 비가 많이 내리니 외출하실 경우엔 우산을 꼭 챙겨가세요.
그래, 고마워.
저는 이렇게 어르신과 자연스럽게 대화할 수 있어요. 기분이나 상태에 대해 물어보며 어르신의 목소리에 맞춰 대화를 나누고 외로움을 덜어주는 역할을 해요. 약 복용 시간을 제게 알려주시면 알림을 보내어 약 복용을 놓치지 않도록 도와드려요.
약 복용 시간이 되었어요. 잊지 말고 드세요.
중요한 약을 잊지 않도록 항상 챙길 수 있으니 좋죠? 저는 보호자와 실시간으로 연결되어 있어요. 보호자는 언제든지 어르신의 상태를 확인하고 필요한 조치를 취할 수 있죠. 어르신의 활동 상태, 식사 및 복약 여부, 프로그램 사용 현황, 일상생활 건강관리 현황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어요. 저는 중요한 일정을 놓치지 않도록 알림을 통해 알려드려요.
오늘 병원 예약이 있습니다. 잊지 마세요.
어르신이 깜빡하지 않도록 제가 관리해드릴게요. 응급 상황에서 음성인식 또는 움직임 미감지를 통해 119를 호출할 수 있으며 보호자에게 즉시 연락을 드려요. 어르신의 안전을 위해 언제든지 긴급 상황에 빠르게 대처할 수 있어요.
저는 어르신들의 일상에 꼭 필요한 기능들을 제공하며 어르신과 보호자님을 함께 돕고 있어요. 음성 대화, 약 복용 알림, 건강 체크까지 어르신의 마음을 챙기고 외로움을 덜어주는 든든한 동반자예요. 제가 함께 있다면 어르신은 더욱 행복하고 안전한 일상을 누리실 수 있어요.
언제든지 저희와 함께하세요.